그래서 일단 재무 건전성을 들어온 경우에도 확보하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보통은 사모펀드는 한 4년 내지 5년이면 exit를 하게 됩니다. 더 이상 이익배당의 내용이 별로 없다라고 하면 길면 5년, 짧으면 3년 정도의 기간에 이익배당을 한 후에 exit를 하게 되는데, 그 나갈 때도 최대한 더 이익배당을 하기 위해서 뭐 차고지를 팔거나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차고지를 매각하면 임차료를 미지원합니다. 왜냐하면 버스 회사는 기본적으로 버스 면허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차고지가 있어야 됩니다. 차고지가 없으면 버스 면허를 저희들 줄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버스 차고지를 매각해서 여기 빠져나가려고 한다면 버스 면허를 저희들이 박탈하는 상황이 와서 그 회사 자체가 매각이 되지 않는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 차고지 같은 경우는 매각을 못하게 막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5년 정도를 보통 두고 그 안정적인 기간을 운영한 후에 exit하게 돼 있는데, 뭐 2년 후에 나간다든지 하면 남은 기간 동안 감점을 줘서 성과이윤을 받을 수 없도록 조치를 할 겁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그 받는 성과이윤을 못 받는 만큼의 가액이 감액이 되기 때문에 새로운 회사가 매입하려고자 하는 다른 펀드가 들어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네, 그래서 민간자본의 종합관리 대책은 알짜 재산 매각 후에 이탈을 방지하고 먹튀를 방지하는 그런 공공성 혁신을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서울시민들 아시다시피 과도한 통근이나 통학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하고 있습니다. 출근에서는 약 15분 이상 걷는 서울시민도 꽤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대중교통을 타기 위해서 출퇴근 시간에 걷는 거리가 많아질수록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겠습니다. 결국 버스 노선에 관한 문제인데요. 이 노선을 이제 좀 손볼 때가 됐다라는 게 저희들 판단입니다. 뭐 가성비 좋은 시내버스라고 말씀을 시장님도 말씀하셨고 하셨는데, 그거는 이 표를 보시면 버스는 우측표입니다. 건설 비용이 거의 안 들죠. 근데 경전철, 지금 뭐 일회신사선 같은 우이신선 같은 경전철은 킬로미터당 약 800억 정도의 건설 비용이 들고요. 185선 같은 중전철은 약 1000억 이상이 킬로미터당 건설 비용이 듭니다. 차량 가액도 버스 같은 경우는 대당 CNG 버스 기준으로 하면 2억 정도, 수소버스는 5억 정도 되겠죠. 경전철은 한 칸당 약 20에서 28억, 중전철은 한 칸당 19억 정도가 듭니다. 중전철이 좀 더 싼 이유는 규모의 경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전철은 두 칸짜리, 세 칸짜리를 묶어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제작 비용이 더 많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설하는데도 거기 신림선 예를 들었습니다만 계획부터 건설까지 28년이 듭니다. 철도는. 그러다 보니까 철도를 계획해서 건설하는 데까지 20, 30년, 건설하는데 비용 들고 또 운영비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착안한 거는 이 철도에 들어가는 비용의 일부를 버스에 투입하면 훨씬 더 서비스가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착안을 하게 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경전철 한 칸 비용 20억인데 버스를 구입하면 10대를 더 구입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노선의 약 시격이 5분짜리 노선 시격에 3분짜리를 줄일 수 있어서 시민들의 출퇴근 시간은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게 저희들 기본 생각입니다. 그래서 가성비 좋은 시내버스 중심으로 한번 좀 개편해 보자. 물론 철도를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철도는 철도대로 계속 진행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호흡이 긴 장기간 호흡 중간중간에 버스란 수단을 투입해서 같이 한번 시너지를 내보자라는 게 저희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도보 5분의 대중교통 세력권, 저희들이 새로 만든 말입니다. 도보 5분 내에 대세권 실현입니다. 대중교통 세력권이라는, 아시다시피 역세권, 슬세권, 이런 세권이라는 말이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대중교통 세력권, 5분 안에 마을버스든 시내버스든 지하철이든 같이 5분 안만 걸어가면 어디서든 만날 수 있는 그런 걸 저희들이 실현을 해보자라는 게 이번 계획의 목표고요. 기존 철도 노선을 기준으로 해서 그 위에 간선버스, 지선버스, 마을버스를 겹쳐서 촘촘하게 그물망처럼 노선망을 한번 짜보자는 겁니다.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노선에 대한 개선 외에 신개념 버스를 저희들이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세 가지인데요. 2층 버스, 자율주행 버스, 수요응답형 교통버스인데요. 2층 버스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간선 노선에 예를 들어서 20개 정거장을 지나가는 노선이면 5개 내지 6개 노선 정도만, 정거장만 지나갈 수 있는 급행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2층 버스가 지나가는 노선도 별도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수송력이 훨씬 더 증대돼서 출퇴근 시간도 빨라지고 버스의 급행화가 시내 버스에서도 이루어지는 거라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 버스는 이미 다음 달 초면은 새벽 자율주행 버스를 시작으로 해서 심야 자율주행, 자율주행 마을버스, 그 다음에 마을버스, 자치구에서 구석구석 갈 수 있는 마을버스까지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지금 자율주행 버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수요응답형 교통수단 DRT라고 그래서 이건 노선, 정해진 노선 이외에 탄력적으로 예를 들어서 한 20여 명이 나는 이곳에서 이곳까지 아침에 몇 시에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탄력적으로 거기에 버스를 투입하는 그런 수요응답형 그런 버스 수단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신개념 버스 수단을 통해서 노선 외에 그 빈 곳까지 촘촘하게 연결하는 그런 방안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혁신 방안을 말씀드렸는데요. 재정지원 구조혁신을 통해서 약 500억 원 비용 절감, 재정 절감도 최대 180억, 민간자본 종합관리 대책을 통해서 불건전한 민간자본은 사실상 진입을 막는다는 것, 그다음에 노선체계 전면 개편을 통해서 대중교통 접근성을 통해 5분 안에 걸어서 5분 안에 대세권을 실현하겠다는 큰 틀에서의 세 가지 쟁점 혁신 방안이고요. 재정구조는 내년부터 바로 시행하도록, 내후년부터 시행하도록 조합과 협의 중에 있습니다. 민간자본은 아마 금년 하반기부터 바로 조례 개정을 통해서 바로 들어갈 거고요. 노선체계 개편은 이미 용역을 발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아마 요때쯤이면 노선에 대한 안이 나올 것이고, 노선 개편안은 26년 1월이면 아마 현실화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미 사전 준비 중이라는 말씀, 시장님께서 ING라고 표현을 하셨는데요. 이미 버스조합 등 이해관계자랑 협의를 하고 있고요. 민간자본 종합대책 수립해서 조례 개정도 올 정례 때 통과가 될 겁니다. 또한 버스 적증 시민의 의견을 통해서 바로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해서 시내버스 준공영제 혁신 반드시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관련해서 이 조례 제목 어떤 조례를 개정하시는지 어떤 조례 다른
예, 준공영제에 관한 조례는 그거 하나입니다.
조례 뭐 다른 법령 개정 사항은 추가로 없는 거죠?
지금 규정이 돼야 되는데 정부하고 시각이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모펀드가 꼭 반시장 이 부분은 저희들이 법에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조례에 그 근거 규정을 담아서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규제 사항들을 바로바로 시행을 해나갈 예정이고요. 이미 일정 부분은 22년부터 뭐 예를 들어서 사모펀드로 들어올 수 있는 기관 투자 뭐 1년 이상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은 이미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그걸 훨씬 더 강화한 내용이 이번에 대책에 담겨 있고요. 조례는 그거에 대한 포괄적인 근거 규정을 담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몇 월 달에 그 조례 개정안은 시의회에 제출할 예정입니까?
예, 시의회 절차를 거치고 시의회랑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발의를 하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뭐 입법 예고 과정을 통해서. 그래서 시의회에서 의회에서 직접 발의하는 형태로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이데일리 함지현 기자님.
네, 여기 지금 비용 절감 얘기들이 있는데요. 이걸 절감한 비용은 뭐 다시 재투자 같은 걸 하는지 아니면 여기 있습니다. 아니면 뭐 기후동행 카드라든지 뭐 다른 데 쓰시는지 아니면 아예 좀 다른 재원을 쓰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게 뭐 지하철처럼 특별회계가 아니라서 어디에 꼬리표를 달아서 가지는 않겠지만 시 전체적인 재원의 절감폭이기 때문에 그건 다른 여러 가지 교통이면 더 좋겠죠. 우리 시정 시민을 위한 서비스 개선 대책에 다른 쪽으로 더 투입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저기 한국경제TV의 성나균 기자님.
네, 짧은 질문 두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럼 이 시민들이 실질적으로 전면 개편된 노선을 탑승하게 되는 시점은 언제 정도로 예상하시는지랑 또 이 대세권을 만들려면 사업성이 떨어지는 소외 지역에도 버스가 다녀야 되는 건데 오히려 이 사전 확정제로 허리띠 졸라매기를 해주면 오히려 이 버스 회사들의 또 재정 부담이 오히려 증가하는 게 아닌가, 이게 약간 상충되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 소외 지역 노선 개편을 하면 5분 대세권 하면 타기 좋은 곳만 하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제일 밑에 밑자락으로 철도가 깔리고요. 거기 철도는 뭐냐면 현재 있는 노선과 앞으로 향후에 대들 경전철 노선까지 기본으로 깔리고 그 외 간선 지선 버스가 올라갑니다. 그 외 다시 마을버스가 올라가기 때문에 세 가지 노선 중에 아까 이제 돋보기 동영상 중에 돋보기로 나와 있는 부분은 실제 좀 이렇게 듬성듬성한 부분입니다. 거기 그냥 그린 게 아니고 실제 그 빅데이터를 통해서 듬성듬성 있었던 지역인데 거기를 좀 촘촘하게 가겠다는 거라서 물론 이제 그렇게 하게 되다 보면 현재 있는 노선과 현재 있는 버스 총량, 예를 들어서 지금 7,400대 정도 되는데 여기에 좀 더 늘려야 되지 않느냐는 고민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작업을 통해서 아마 소외 지역은 빠진 틈이 없이 아까 자율주행 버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율주행 버스는 이런 소외 지역에서 일반 정규 노선이 가기가 힘든 부분들을 마을버스 노선으로 가게 하는 자율주행과 그다음에 DRT 이런 것들이 중간에 끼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다 종합적으로 본다는 그런 뜻입니다. 노선으로 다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선 첫 번째 질문하신 아까 노선 개편 시기는 저희들이 26년 1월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6년 1월부터는 그걸 하는 것으로 가게 되는데, 지금 그래서 버스 회사 조합 업계하고도 같이 노선 개편 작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업계, 관, 학계, 그다음에 여러 가지 연구 쪽 이렇게 해서 같이 관산학연이 같이 하고 있는데, 이걸 하다 보면 이제 아시다시피 무슨 운수회사의 몇 번 버스에 그 노선을 어떻게 바꾸느냐를 하게 되면 굉장히 복잡한 작업이 됩니다. A 운수회사가 5개 노선이 있는데 이 5개 노선을 어떻게 손볼 것인가, 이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힘든 작업이 되고 아마 1, 2년은 끝나지 않을 작업이 되고요. 어느 회사의 무슨 노선이라는 걸 꼬리표를 덮어놓고 노선만 보는 겁니다. 노선만 보고 그 노선에 대해서 긴 노선, 굴곡진 노선, 소외된 노선을 같이 털어서 같이 보고 그 노선이 완성이 되면 그걸 다시 버스 회사별로 차고지가 위치되어 있는 것, 현재 운영하고 있는 노선 실태를 봐서 다시 배분 과정을 거쳐야 될 것을 보여집니다. 그렇게 해야 작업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회사별로 그 노선을 어떻게 펼 것이냐를 가지고 하게 되면 1, 2년 안에는 작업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저희들 보고 있고요. 이 부분은 버스 업계에서도 인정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연합뉴스TV 성성환 차장 기자님.
일단은 그 비용 절감이라는 측면하고 서비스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면 그 정확한 수요 예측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혹시 뭐 20년 전과 달라지게 이번에는 뭐 AI를 쓴다든지 수요 예측을 정말 매칭시키는 과정에 좀 그런 기술적 발전이 있는지, 아니면 20년 동안 생활 사람들이 몰려 사는 곳이 바뀌니까 그것을 반영하는 업데이트인지 그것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시다시피 20년 전에 노선 개편할 때는 어떤 과학적인 분석 기법이라기보다 그때 당시는 굉장히 과학적이었겠죠. 지금 생각해 보면 약간 원시적이었다 이런 개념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혁신적인 아니었고 그때는 노선을 민영의 회사가 그 서로 좋은 노선 차지하기 위해서 아귀다툼을 벌이는 거기서 벗어나서 시가 노선을 좀 조정하고 그다음에 준공영제를 통해서 버스 전용 차선도 만들고 개편도 하는 그런 쪽에 주안점이 맞춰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버스 회사가 끌어들이기 위해서 준공영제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윤도 부정해주고 하는 그런 이제 초점을 맞춰줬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과학적인 기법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거는 잘 아시다시피 올빼미 버스입니다. 올빼미 버스 심야 버스 올빼미 버스를 할 때 그 KT나 SKT 통신회사의 그걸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야간에 제일 많이 모이는 곳에 노선버스를 이렇게 배차하는 올빼미 버스의 과학화 방법이었고요. 요번 노선 개편과 수요 예측은 서울시가 갖고 있는 빅데이터를 최대한 활용을 할 겁니다. 빅데이터 분석 기법에서 빅데이터 analysis가 그 기법이 도입이 될 거고요. 빅데이터라고 말씀을 드리면 티머니가 수도권 통합 정산을 하는 하루의 정보량이 거의 몇백억 건이 들어옵니다. 그거는 OD라고 해서 출발지와 도착지에 관한 모든 정보들이 다 들어오고요. 그거를 다시 버스와 철도와 마을버스와 구분을 해서 어디가 어느 쪽으로 어디가 가장 많은 그런 빅데이터 analysis 방법을 통해서 그 요구에 demand에 맞추는 그런 분석 기법을 할 거고요. 이 기법에 대해서 지금 충분히 과학적인 진보가 있었고 이 부분에 대한 그 연구기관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고 해서 그 부분에 대한 하게 되면 20년 전 노선보다는 좀 더 과학화된 분석 기법을 통해서 거기에는 당연히 이동을 많이 한다는 얘기는 수요가 같이 가는 거죠. 그리고 향후 개발 계획과 향후 전철 수요까지 다 집어넣으면 같이 분석을 하게 되면 향후의 계획까지도 같이 검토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노선 개편에 대한 결과물이 나올 것으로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대한경제 임성엽 기자님.
예, 시장님, 그 민간자본 종합대책 그 도입 시기에 대해서 좀 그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사실 뭐 준비는 많이 하셨지만 그 서울시에서 지금 차파트너스가 이제 그러니까 이게 원래 좀 모든 시작이 이제 그 종합관리대책 만드신 시작이 차파트너스가 이제 2019년도에 이제 사모펀드 통해서 이제 그 버스에서 인수하면서 시작이 된 건데요. 지금 이제 차파트너스는 그 통매각을 준비 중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아무리 이렇게 좀 좋은 제도를 만드셨어도 이게 소급 적용 만약에 그러니까 조례 개정, 조례 발효 시기 전에 차파트너스가 통매각해서 안정적으로 exit를 해버리면은 그냥 혹시 소급 적용 같은 것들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조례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의지 표현에 대한 근거 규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조례가 반드시 된 다음에 시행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그 전에 저희들이 방침으로 이미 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면 특히 이제 민간 자본에 대한 혁신 대책은 이미 방침이 전에 섰습니다. 내부 결재가 끝났고 그 과정은 그 내용은 버스 회사에 이미 통보가 돼 있습니다. 그럼 64개 버스 회사 중에 6개 버스 회사가 사모펀드가 대주주로 있는 회사고요. 그중에 이제 5개가 이번에 매각 대상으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아시다시피 지금 차파트너스만 뿐만 아니라 다른 사모펀드사가 몇 군데 있습니다. 특히 이제 차파트너스가 갖고 있는 회사가 한 거의 20개 가까이 서울, 경기, 인천, 대전 뭐 등등 여러 개 회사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같이 묶어서 매각을 하는 걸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펀드라는 거는 투자자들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 투자자가 각 투자자별로 서울버스 따로 있고 저쪽에 따로 있는 게 아니거든요. 차파트너스에 펀딩을 한 투자자들은 그 펀딩된 돈을 가지고 서울버스, 경기버스, 인천버스를 매입해서 운영을 했기 때문에 통매각을 하지 않으면 중간에 서울버스만 먼저 나가고 인천버스만 먼저 나가면 거기 있는 투자자들이 자기 투자금 회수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그런 과정에서 일부 뭐 노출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상황들이 벌어져서 그쪽에서는 통매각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근데 이제 저희들 입장에서는 그걸 뭐 통매각을 해라 마라의 부분은 저희들이 관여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마도 이 현재 우리 개선안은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사전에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소급 적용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발표된 내용을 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매각 전략을 다시 짜야 될 것 같습니다. 그쪽에서 아마 그렇게 할 것 같고요. 네.
예, OBS 김하희 기자님.
네, 아까 그 노선 개편 관련해서 용역 주신다고 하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뭐 지역이나 노선들이 좀 대략 구상하고 계시는 게 있는지 하나랑요.
네.
그리고 이게 노선 개편 자체가 시민 불편을 위해서 좀 개선되는 부분도 있는데 이런 그 과정에서 시민들의 의견 반영하는 그런 과정은 좀 없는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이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뭐 한 4시간 이상 달리는, 그다음에 뭐 거의 100km 가까이 달리는 노선이 뭐 거의 20개 가까이 노선이 버스 노선이 있습니다. 거의 뭐 운전기사가 한번 타면 한 4시간 동안 꼼짝 못하고 계속 운전해야 되는 그런 비인간적인 그런 노선도 있고요. 또 지하철과 중복이 되는 노선도 있습니다. 또 돈이 되는 노선 쪽으로 가다 보니까 소외되는 노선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같이 묶어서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 아마 그 과정에서 시민들이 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140번 타서 매일 가는 곳에 익숙해져 있는데 시민들이 만들어 놓은 새로운 노선이 오히려 나한테는 더 불편할 수도 있다라고 의견을 충분히 할 수도 있어서 저희들이 일단 안을 만들고 나면 공청회라든지 그런 과정을 통해서 시민들 의견을 좀 수렴하려고 합니다. 수렴해서 조금 불편하겠지만 그냥 이대로 두면 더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불편함을 좀 더 완화시켜 놓고 다음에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노선 개편 작업을 하는 것은 시민 설득이 좀 필요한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시민들 대표인 의회도 좀 같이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질문하실 기자님 안 계십니까? 예, 저기 헤럴드 경제 김수환 기자님.
예, 그 버스 회사들이 그 시민을 볼모로 파업하거나 반발을 하면 서울시가 이렇게 끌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였는데 이제까지 앞으로도 혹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뭐 반발을 어떻게 넘어설지 그런 거 좀 얘기해 주십시오.
예, 아마 이 혁신안을 버스 업계 쪽하고는 개략적인 방향에서는 원칙적 동의를 했지만 아마 세부적인 내용, 예를 들어서 인건비 뭐 여러 가지 비용들에 있어서는 조금 다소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서로 논의를 좀 더 좁혀가야 될 부분이고요. 버스 파업 부분은 뭐 아시다시피 올해 처음 20년 만에 처음 장기간 파업을 좀 했었고, 그때 이 자리에서 제가 그 파업할 때 강제적으로 강행으로 좀 남아있는 일부 인력에 대한 노동조합법 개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부분은 저희들이 중앙정부에 건의를 이미 한 바가 있습니다. 중앙정부에 건의를 했는데 소관 부처가 고용노동부입니다. 고용노동부에서는 아직 확실한 답을 주지 않았지만 썩 그리 긍정적인 측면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노사가 양쪽 모두 파업이 굉장히 위험하고 힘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번 파업을 통해서. 노조 측은 예를 들어서 좀 더 실행력을 담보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장기적으로는 시민의 불편을 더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노사 양측이 좀 더 협의를 해서 법률에는 없지만 뭐 예를 들어서 뭐 일부 파업 때는 최소한의 시민들 불편을 해소하는 쪽으로 타협을 해서 일정 부분을 좀 남기는 그런 대타협을 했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들 생각인데, 그 부분은 뭐 사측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노측은 좀 더 좀 설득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발표한 대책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노조 쪽에 약간의 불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준공영제가 계속 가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좀 있고요. 이 대책을 빌미로 해서 노사 간의 어떤 더 관계가 악화되는 그런 일은 없도록 저희들이 차근차근 설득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님 있으십니까? 아, 네. MBC 유현준 기자님.
이게 이제 혁신안이 나온 이후에 뭐 버스 회사들은 아무래도 적자 폭을 낮추려고 노력을 할 텐데 그 과정에서 뭐 버스 배차 대수를 줄인다든지 좀 노선이 수익이 많이 안 나는 노선은 뺀다든지 하는 식으로 대응을 했을 때 시민들 불편이 예상이 되는데요. 그에 대한 좀 구체적인 대책이 있는지 좀 부탁드립니다.
사실 이제 주도 면밀하게 저희들이 이제 교차 점검을 하는데요. 그 가장 교차 점검하는 수단 중에 하나가 매년 평가를 합니다. 평가를 해서 그 다음 연도에 성과 이윤에 대한 포션을 결정을 해주는데요. 그 평가를 하는 기준 중에 배차 간격, 난폭 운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지금 걱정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평가 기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저희들이 평가를 통해서 충분히 방어할 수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낭비 요인을 줄이자는 대책이지 무조건 금액을 줄이라는 대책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실비 정산을 하거나 사후 정산을 통해서 좀 낭비됐던 부분을 실질적으로 표준액을 정해놓고 이거보다 오버됐을 때는 분명히 낭비 요인이라고 봤기 때문에 더 이상 안 주고 그 경영적인 효율화를 통해서 좀 절감을 하게 되면 저희들이 충분히 그 부분은 버스회사 이익으로 돌아가게 하는, 예를 들어서 타이어 공동 구매랄지 아니면 여러 가지 좀 더 과학적인 기법을 통한 수선 비용을 좀 줄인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회사들이 연합해서 하는 그런 경영 개선 등이 들어오게 되면 정비직 인건비라, 정비직에 소요되는, 정비에 소요되는 여러 가지 비용이라든지 다른 비용들이 좀 세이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영 개선 노력에 대한 인센티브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경쟁적인 경영 효율화 촉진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